빠바바바밤. 이게 <laughs> 와, 진짜 너무 분홍곰젤리랑 노란곰젤리가 너무 많이 나와. 그래서 키티 보물이 1렙이라도 1렙 보물이라도 다른 보물들 다 씹어먹거든요. 여기 솜사탕 훈련소에서는. 근데 없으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콩이랑 붉은 알을 들어주는 게 점수가 가장 높을 거예요. 능력? 레드비트 맛 쿠키 능력? 능력이 <laughs> 뭘려나? 당근하고 비슷하려나? 이게 당근맛 쿠키 훈련소에서 레드비트가 막 날아다니면서 젤리 훔쳐먹었잖아요. 그러니까 훔쳐먹는 거랑 좀 관련이 있어 보여요, 확실히. 슬쩍 먹어주고 여기서 점프. 이렇게 쏙 빠져줘야지 버그가 발동을 해서 솜사탕이 바로 날아간다. 버그를 써야만 5% 안에 들기가 굉장히 수월해요. 이게 솜사탕 버그는 현재 고쳐졌지만 훈련소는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훈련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버그가 있을 때 찍은 기록을 버그가 없을 때 뛰어넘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니 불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버그가 그대로 유지되어 있습니다. 버그 쓰세요. 여기서 아래쪽으로 가서 능력을 발동시켜서 끌어서 느낌표를 끌어서 먹어서 보너스 타임에 들어가지고 여기서 광속질주를 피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상당히 타이밍이 좋아져서 광속질주를 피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먹어요. 이렇게 광속질주 상태에서 보너스 타임에 나오면 살짝 더 타이밍이 잘 맞아요. 타이밍이 살짝, 아주 살짝 더 좋아집니다. 좋아. 운빨이었어요. 방금 전에 우체통이 위쪽으로 쭉 날아가 버리면 저거 젤리들 광속질주 아이템 먹느라 못 먹거든요, 젤리들을. 그런데 아래쪽에 나와줘서 이거 운빨입니다, 운빨. 솜사탕 훈련소가 운빨이 살짝 심한 편이에요, 이거. 하나, 둘. 석궁 들고 있으니까 장애물 파괴? 사냥꾼 컨셉으로 나오려나, 이거? 뭐 레드비트 같은 경우에 야생동물 같은 느낌이 강했잖아요. 사냥꾼 컨셉이려나? 이렇게 3개까지 날라가지고 핫! 화살, 화살! 오케이. 화살 나오는 위치 대충 보고 먹으세요. <laughs> 그 정도쯤이야. 슬쩍. 총 4번이 날라옵니다, 화살이. 그래서 광속질주 먹어주고 던져라. 그렇지. 하나, 둘, 하나. 이렇게 버그를 쓰면 이렇게 부활하기 전에 얘가 솜사탕 맛이 보물 효과로 부활하기 전에 능력이 발동이 됩니다. 셋, 넷, 다섯 해주고 여기서 생명물약 먹어주고 이거 먹어. 아이 몰라 먹어. 저건 먹는 게 점수가 좋아. 운이 살짝 나빴어요. 솜사탕이 운이 좀 중요한 쿠키라고 했잖아요. 저것도 운 중에 하나야. 솜사탕이 날아가는 것도 운 중에 하나입니다. 운 굉장히 중요해요. 둘, 셋. 아, 이거 아깝다. 점수 살짝. 점수 더 나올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이거 까지 쳐주면서 발악점프 쪄줍니다. 뒤쪽에 생명물약도 하나 더 나와가지고 근데 저는 콩 보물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체력바 잘 보고 있다가 발악점프, 그리고 다시 부활을 한 다음에 여기에 또 생명물약이 하나 있죠. 이 생명물약까지 먹어주면 한 번 더 던질 수 있으려나? 이거 안 부딪혔으면 이것까지 먹었다. 이것까지 먹으면 1억 6,100만 점 정도가 나오고 1억 5,300만 점이 현재 5% 컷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만 달려줘도, 그냥 버그만 쓴다는 것만으로도 5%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솜사탕 훈련소 5% 공략 마무리!